머리로부터 발끝까지 기름 부어주시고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네 앞길에 승리의 브이자가 놓여져 있다. 그러나 너는 낮은 곳에 있다. 그렇게 너가 어, 생각하고 너가 나는 낮은 곳에 있다라고 외치고 있는 것과도 같다. 맞다. 사실 네가 낮은 곳에 있지만 그것은 겸손한 곳이다. 그렇기 때문에 네게 항상 안전함이 있는 것이다. 그러나 언제든지 너가 승리를 가지려면 내 그 골짜기가 브이자로 돼 있는데 그것이 큰 음? 페이퍼 종이, 종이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종이에다가 무슨 것이든지 쓰면 쓰는 대로 너가 승리를 이루고 너의 비전과 소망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의 역사들이 나타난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어, 너가 어, 어, 이렇게 주님의 인도를 잘 받고 있기 때문에 예? 주님의 인도를 받는 그것으로 어, 어, 너가 기뻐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너에게 문제가 생긴다면 너가 그 문제의 주인공이 되고 그 문제를 해결하여 너의 분깃으로 취하는 능력이 있는 내 사랑하는 귀한 딸이 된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느니라. 너가 생각하고 있는 그 생각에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신다고 말씀하시느니라. 그래서 네 머리가 무겁지 않고 이제 내 생각하는 그 생각에 길이 열린다고 말씀을 하시느니라. 그래서 너가 그 길이 열림으로 인해서 어, 영혼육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고 말씀하시느니라. 사랑하는 딸아, 너는 영적인 앵무새이다. 그러므로 주인이 앵무새한테 야, 안녕해봐, 안녕해봐 그러면 안녕, 안녕 이렇게 하는 것처럼 너도 어, 하나님이 너의 주인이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에게 예언하라 이렇게 하면 너는 언제든지 안녕, 안녕 하면서 예언해야 될 것이니라. 그렇게 해야 너의 영혼이 잘 되고 너에게 딸린 자녀들이 잘 되고 음? 너의 삶이 사업이 모든 것이 형통하게 잘 되느니라. 그러므로 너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영혼을 섬길 때 내 영혼이 어? 내 범사가 내 육체가 강건하게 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다고 하느니라. 그러므로 이 모든 복을 받는 내 능력의 딸이 되어지기를 내가 너에게 말하노라. 이 축복을 받을지니라.